5살 때 머리를 다쳐서 바보라고 불렸던 아이가 있었어요. 20년 후 그 아이는 윌 스미스의 뇌를 훈련시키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남자의 비밀을 5분 만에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 보면서도 다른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아니면 폰 알림 오면 바로 확인하려고 하고? 맞죠? 이게 바로 문제예요. 우리 뇌가 완전히 산만해졌어요. 뭘 봐도 집중이 안 돼요. 그런데 이 남자, 짐 퀵은 달라요. 구글, 나이키에서 직원들 뇌를 훈련시키는 사람이에요. 바로 책 읽기를 통해서요. 그런데 왜 하필 책일까요? 폰은 우리를 자극적인 것에 중독시켜요. 짧고 빠르고 자극적인 것만 찾게 되죠. 하지만 책은 그 반대예요. 천천히 깊게 생각하면서 읽어야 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뇌의 여러 부분이 동시에 훈련돼요. 그리고 몰입하는 능력을 키워주죠. 몰입이 생기면 1시간이 10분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그 1시간 동안 배운 건 평생 잊어버리지 않아요. 저는 이 원리를 알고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 저의 패턴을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 확인, 인스타 스크롤, 유튜브 쇼츠 좀 보다가 아, 책 읽어야지. 5분도 못 읽고 다시 핸드폰. 완전 개미지옥이었어요. 그런데 짐 퀵이 알려준 방법대로 했더니 지금은 아침에 30분씩 책을 읽어요. 폰은 아예 안 봐요. 그리고 이상한 게 책만 잘 읽게 된 게 아니라 일할 때도 집중력이 훨씬 좋아졌어요. 어떻게 했냐고요? 짐 퀵이 알려준 방법인데 정말 별거 없어요. 딱 세 가지만 하면 돼요. 1단계. 핸드폰을 멀리 둬라. 자기 전에 폰을 거실에 두고 자세요. 그냥 이게 다예요. 2단계. 5분부터 시작해라. 처음엔 딱 5분만. 아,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지. 이런 느낌으로. 3단계. 한 문장만 소리내서 읽어라. 마음에 드는 문장 하나만 소리내서 읽으세요. 뇌가 확 깨어나요. 이게 끝이에요. 이것도 못하겠어? 싶을 정도로 쉽죠? 그런데 이 쉬운 걸 3일만 해보면 신기한 일이 일어나요. 3일 동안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려드릴게요. 1일차. 어? 5분이 금방 지나네. 2일차. 조금 더 읽고 싶은데. 3일차. 아침에 폰 안 보고 책을 읽으니까 머리도 맑고 자존감도 생기네. 이게 바로 뇌가 바뀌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오늘부터 해볼까요? 오늘 밤엔 폰 거실에 두기. 내일 아침엔 책 5분만 읽기. 읽고 나선 좋은 문장 하나 소리내서 읽기. 이게 전부예요. 복잡한 계획도 비싼 도구도 특별한 재능도 필요 없어요. 그냥 폰을 멀리 두고 5분간 읽고 한 문장 소리내기. 끝.
마지막으로 하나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바보인 게 아니라 뇌 사용법을 모르는 거다. 맞아요. 우리는 바보가 아니에요. 그냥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폰을 거실에 두고, 책을 침대 옆에 두고, 그리고 변화가 생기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힘이 될 거예요. 오늘의 책 소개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5분 투자로 삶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작해봅시다. 책 한 권에서 감정을 오로담는 오로담이었습니다.